여객기 참사와 관련해 사고 여객기를 조종한 기장 A씨는 공군 출신으로 6,800시간이 넘는 비행 경력을 보유한 베테랑이었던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항공업계와 국토교통부 등에 따르면 참사 여객기의 기장 A씨는 공군 학사장교 조종사 출신으로 지난 2014년 제주항공에 입사해 2019년 3월 기장으로 승급했습니다. 현재까지 총 비행시간은 6,823시간이며 지난 5년간 기장으로 비행한 시간은 2,500시간 정도입니다. 제주항공에서는 부기장이 된 뒤 3,500시간 이상 비행하고 3년 이상 근무해야 기장이 될 수 있는 자격이 됩니다. A씨는 동료들 사이에서 제주항공 입사 전 비행교관으로도 일하는 등 평소 비행 실력이 좋다는 평을 받아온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동료들은 그를 안전에 대해서는 타협 없던 동료, 급박한 상황에서 마지막까지 최선을 다했을 사람으로 평하고 있습니다. A씨와 함께 근무했다는 현직 기장 B씨는 영상을 보니 A씨는 마지막까지 컨트롤을 놓지 않은 것 같다며 감속을 위한 역추진이라는 컨트롤이 있는데 그걸 끝까지 잡고 부딪힐 때까지 놓지 않은 것 같다고 말했습니다. 이 씨는 이어 뉴스에서 사고 당시 fuel dumping을 왜 안 했는지를 두고 비난하는 내용을 봤다며 사고가 난 항공기는 해당 기능이 없는 기종이고 나도 사고 기종과 같은 비행기를 운행해서 잘한다고 덧붙였습니다. 한편 국토부는 사고기 조종사들의 경력을 공개한 이유에 대해 사고 조종사의 과실 여부도 조사 대상인 건 맞지만 자격 요건 미달 의혹과 같은 근거 없는 이야기가 나오고 있어서 경력을 공개했다고 밝혔습니다.